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는 출제순위 그 8번째 시간이고요. 해방 이후 정부 수립 과정이라는 주제입니다. 현대사 양대 산맥 중에 하나죠. 우리가 앞서서 본 통일정책 있었는데요. 네, 또 하나의 큰 주제가 바로 이제 해방 이후 정부 수립 과정이에요. 이쪽의 경우에는 순서 문제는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어느 사건 이후의 영향 또는 어느 사건 자체에 대해서 묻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로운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순서를 먼저 잡을 필요가 있는데요. 네, 제가 두 문자에 맞춰서 순서를 좀 한번 써보면, 자, 열강의 회담이 먼저 크게 세 개가 있는데 그게 앞글자 따면 카, 얄, 포가 돼요. 네, 교재는 지금 어디 보시냐면 89페이지 보시면 돼요. 89페이지. 네. 자, 그러면 열강이 카이로, 얄타, 포츠담 회담을 하고 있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45년 8월 15일 날, 45년 8월 15일 날 해방이 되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블록이에요. 각각의 회담 가운데 우리가 앞으로 시험 문제에서 사료로 등장할 수 있는 건요, 카이로 회담은 사료로 등장을 해요. 한반도의 독립 문제를 최초로 언급했다라는 거고요. 독립을 시킬 건데 언제 시켜야 될지는 명확하지 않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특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장래시키겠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절차를 거쳐. 그래서 원문에 등장하는 표현이 in due course라는 표현이에요. 약간 콩글리시 같죠? 네, 코스. 그 다음에 얄타는 우리에게는 없고요. 네, 소련의 대일전 참전, 그리고 포츠담이 다시 한번 확인한다. 이제 재확인에 해당됩니다. 자, 그럼 이러고 있을 때 우리는 뭘 하고 있었는가? 우리는 국내에 비밀결사 단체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국외에 중국 쪽에 메인 단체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중국 쪽에 있는 단체는요, 화북 지역의 조선독립동맹이라는 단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우리가 양쯔강 쪽에 충칭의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고요. 근데 이 둘은 바로 움직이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국내에 있는 게 아니라 국외에 있기 때문에. 그럼 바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네, 그건 바로 국내에 있는 비밀결사 단체겠죠. 네, 그 단체가 바로 여운형이 중심이 됐던 조선 건국동맹이라는 단체입니다. 자, 그러면 해방이 딱 됐어요. 해방이. 자, 해방이 되고 나서 38도선, 북위 38도선 경계로 북한 쪽에는 이미 소련군이 들어왔고요. 근데 남한 쪽에 미군은 아직 못 들어왔어요. 왜냐면 미국이 생각할 때 패망 선언을 하는 게 언제쯤이라고 생각했냐면 그런 9월 중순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들어오게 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요. 미국이 들어온 게 9월 7일 날 들어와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잠시 동안 활동할 수 있는 단체가 있는데 그게 바로 건국동맹이죠. 그래서 건국동맹이 해방됨과 동시에 수면 위로 올라와서 뭐가 되냐면 건국준비위원회가 됩니다. 그래서 건준, 네, 단독 문제가 출제 가능한 주제고요. 말 그대로 건국 준비 작업을 해요. 전국에 지부 설치하고 치안대 만들고 그 다음에 식량대책위원회 만들고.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가 건국을 막 준비하고 있는데 그 찰나에 미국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미국 들어오기 직전에 건준에서요. 우리는 당신들이 들어오기 전에 일본 패망하고 나서 국가까지 수립을 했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뭘 했냐면 국가를 선포하는데 그게 바로 조선인민공화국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미국이 들어와서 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사령관이 더글라스 맥아더죠. 그래서 맥아더가 중심이 돼서 맥아더 포고문이라는 걸 내리는데 이게 미군정의 정책이에요. 이게 북한이랑 조금 달라서 좀 아쉬웠는데 북한 쪽에는 소련이 직접이 아니라 간접 통치하면서 뒤로 빠지는데 미국은 자기네가 직접 하겠대요. 미군정이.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국가를 얘기했었죠. 조인공화국. 근데 이런 것들은 하나도 인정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단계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반도에 관련된 논의는 어떻게 시작되느냐. 그게 바로 모스크바 삼상회의고요. 모스크바에서 미영소 3개국의 외무대표가 모여서 발표를 해요. 그 중에 결정사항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얘기는 우리가 신탁이라는 얘기예요. 신탁. 바로 독립시켜줄 수는 없다. 그래서 모스크바 삼상회에서 결정사항이 신탁이고요. 신탁 통치는 최장 5년간 실시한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우리가 모임 국가는 3개인데 신탁 얘기할 때는 한 개 국가가 추가가 됩니다. 네, 어디가 추가되는지 한번 보면요. 한 장 넘어가면 중국이라는 나라가 추가돼요. 그래서 90페이지 보시면 돼요. 90페이지. 미영소에다가 플러스 중국까지. 네, 그래서 밑에 추가적인 내용 나와있죠. 네. 자, 그러면 국내 반응은 어떠냐? 아니, 신탁 얘기가 나오자마자 국내 반응은요. 아니, 우리가 일제강점기 거쳤는데 왜 끝나자마자 독립국가를 건설 못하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일단 반대를 해요. 모든 사람들이 반대. 하지만 일부가 찬탁으로 돌아서는데 그게 바로 좌파는 찬성, 하지만 우파는 반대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사항에 따라서 미국과 소련이 만나서 미소 공동위원회 1차를 개최하는데요. 네, 이미 둘 간의 분열은 시작돼서 회의 자체는 결렬이 됩니다.
근데 결렬되는 거 보자마자 네, 이승만 우리 초대 대통령이죠. 이 당시엔 대통령이 아니니까 이제 이승만 박사. 네, 이쪽에서 뭐라냐면요. 남한만이라도 정부 또는 위원회를 수립해야 된다라고 하는 정읍 발언이란 걸 해요. 요걸 이제 단독 정부 수립 발표라고 해요. 자, 근데 이것 때문에 당황한 미군정이 이승만을 밀어내고 급하게 추진한 정책이 그게 중도파들 모아서 어떻게든 분단을 막아보겠다. 그게 바로 좌우 합작운동이에요. 물론 이 운동은 임팩트는 좀 떨어지는데 시험에서는 제시할 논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 최근에는 원래 최근에 단독 주제가 잘 나오는 건 모스크바 3상위였는데요. 이제는 좌우 합작위원회 빈도가 조금 높아지고 있어요. 네, 이쪽에서 좀 살펴봐야 되고요. 자, 그래서 미소공동위원회 2차가 결렬됐고 이제 그 다음 얘기는요. 1차가 결렬됐고 그 다음 얘기는 자, 이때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라는 사람이 선언을 하나 하는데 그게 트루먼 독트린이란 거고요. 이거를 우리가 해석할 때는 냉전의 시작이라 그래요. 냉전의 시작. 우리가 현대사에서 독트린을 두 개를 보는데 트루먼 독트린은 냉전의 시작, 그 다음에 닉슨 독트린은 이제 화해의 시작입니다. 그럼 이미 냉전이 시작된 거예요. 왜냐면요, 미국하고 소련은 체제적으로 섞일 수가 없어요. 보세요. 이게 결국에는 경제적으로 봤을 때요, 미국은 개인 재산을 인정하는 자유시장 경제인데, 그렇죠? 근데 소련의 경우에는요, 이들은요, 인정하지 않는 공산주의잖아요, 이들은. 그러니까 이 둘은요, O 아니면 X이기 때문에 섞일 수가 없어요. 그럼 일전에는 왜 힘을 합쳤냐? 그거는요, 공공의적인 독일, 이탈리아, 일본, 2차 대전 악의 축, 우리 추축국이 있었기 때문에 합쳤던 거죠. 근데 2차 대전이 끝났죠. 그러니까 이들 간의 갈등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분단의 공간, 한반도도 역시 그 공간이에요. 이거를 빨간색 만들 거냐, 아니면 파란색 만들 거냐, 동그라미 만들 거냐, 아니면 X 만들 거냐. 왜냐면 동그라미 체제는 동그라미끼리만 교류가 되고요. X 체제는 X끼리만 교류가 돼요. 그래서 그 힘의 겨루기 공간이 바로 한반도가 되는 거고, 그게 정부 수립 과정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 이미 얘기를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잖아요. 냉전의 시작. 그럼 그 다음부터 이제 분리 노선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어서 미소공의 2차가 있었는데 바로 결렬되고요. 이 문제를 미국이 유엔으로 돌렸는데 유엔에선 인구비례 총선거를 제시했는데 소련이 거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유엔 소총회로 넘기고요. 소총회에서 결정한 게, 그러면 당시 선거를 감독하기 위해서 들어왔던 게 한국 임시위원단이라는 게 있어요. 그 임시위원단이 접근 가능한 남한에서라도 해라. 그래서 남한만 단독 선거가 결정되고요. 여기에 따라서 지금 48년이죠. 5월 10일 날 총선거, 그 다음에 7월 17일 날 그들이 발표했다 헌법, 그리고 8월 15일 날 정부 수립, 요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운데 분단을 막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분단을 얘기한 이승만의 정읍 발언도 있지만, 그래서 막고자 하는 그분들이 김구, 김규식을 중심으로 북으로 올라가서 협상을 했다. 그래서 48년 4월 달에 남북 협상이 있고요. 남한만 단독 선거에 반대하는 시위가 확산된 게 제주도 지역의 4.3 사건이라는 것도 있는 겁니다. 네, 요게 이제 전체 과정이에요. 네, 그래서 요게 전체 과정이고 순서 또는 개별적인 주제가 시험에 나올 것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대표 문제를 한번 보면요. 대표 문제는 3번 문제네요. 3번 문제. 자, 다음 결정문의 근거에서 실행된 사실로 옳은 것은 나 있는데요. 조선을 독립시키고 민주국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가혹한 일본의 조선 통치의 잔재를 빨리 청산하기 위해 뭘 설치한다? 임시민주주의 정부를 수립한다. 요게 어떤 조항이 되는 거죠. 네, 그게 뭐냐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종래 단독 문제 제일 잘 나오는 주제라 했죠. 모스크바 삼상회의 얘기예요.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결정된 주요 사항이 세 개입니다. 임시정부 수립하겠다, 첫 번째. 근데 그냥은 안 되고, 단독 정부는 바로 안 되고 신탁을 해야겠다. 신탁. 근데 최장 5년간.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미국과 소련이 모여서 논의를 할 것이다. 미소공동위원회를 열겠다라는 거예요. 그 세 가지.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게 미소공이죠. 네. 그래서 모스크바 삼상회에 관련된 문제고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옳은 것은 나와 있는데, 네, 이제 지문들. 자, 1번 보시면은 미소공의가 개최되었다라고 했는데 정답이 너무 쉽게 나왔죠. 1번. 네, 정답은 1번이고요. 건준 조직은요. 건준은 해방되자마자 제일 빠른 단체예요. 올해 시험에 나왔던 것 중에 주제가 원래 인물 문제는 이승만, 김구가 메인인데, 예, 예외적으로 중도좌의 성향을 갖고 있는 여운형이 시험 문제에 단독이 나왔는데요. 네, 여운형이 일제가 패망 선언하기 직전에 총독부가 불러서 가서 협상을 해요. 그래서 해방되는 그 순간 외왕이 패망 선언하는 동시에 수면 위로 올라온 게 그게 바로 건준입니다. 건준. 네, 제일 빠른 단체예요. 48년 8월 15일 날. 그 다음에 유엔 감시하에 남한에서 총선거가 실시된다. 이거는 소총의 결의에 따라서 5월 10일 날 첫 번째 선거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한반도에서 미군과 소련군의 군정이 시작됐다라고 하는데 군정의 시작은 네, 해방되고 나서 쭉 이어지는 거죠. 네. 소련은 바로 북한을 군정 시작하지만 남한의 미군정 같은 경우에는 한 20일간의 공백이 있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문제는 모스크바 삼상회에 규정된 것이 뭐냐. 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모스크바 삼상회에서 결정된 게 임시정부를 수립한다. 임시정부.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독립국가는 안 되고 최장 5년간 신탁을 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스크바 삼상에 이어서 대표국가 둘이 모여서 미소 공위를 열겠다라는 거죠. 요거 세 개가 모스크바 삼상위 결정 주요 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1번으로 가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해방 이후 정부 수립 과정 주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